증언하시나니. 아멘. 어, 오늘 제가 지난번 간증 때는 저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살 시도를 여러 번 했었던 자격 없는 저를 사모로 불러주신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모가 되었다고 한 번에 저의 깊은 어둠이 한꺼번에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의 간증 일 편은 제 삶을 나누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기다려주시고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드린 것이라면 지금의 이 모습으로 여러분 앞에 서게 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회복시키셨는지 그 과정을 말씀드리면서 이 편의 간증을 마치려고 합니다. 다음 주에는 목사님의 설교를 드릴 수 있으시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의 간증을 통해 여러분에게 예비하신 은혜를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의 저희 모습까지 회복시키셨던 몇 번의 큰 음성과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천구 년 사기를 당하고 나서 은행 추심이 들어왔을 때 두 번째 자살 시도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교회 집사님들을 통해서 중보 기도하게 하시고 예수님 잘 믿던 후배를 통해서 자살하려던 저에게 전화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당시 출석했던 교회의 새벽 기도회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가고 혼자 남게 되었습니다. 당시 기도실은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는 다락방 같은 작은 공간이었는데 그곳에서 오늘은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해결받고야 말겠다는 결심으로 답 주실 때까지 교회를 떠나지 않겠다는 각오를 하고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기도라고 할 것도 없는 것이 그저 한 섞인 푸념이었고 울부짖음이었습니다. 아버지, 저는 왜 이 모양일까요? 왜 다른 사람들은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왜 저는 이렇게 모자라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자살 시도나 하고 왜 이럴까요? 제가 너무 싫어요. 제가 왜 이 모양이죠? 저를 스스로 비관하면서 모자라는 나의 모습을 미워하면서 계속해서 울부짖다가 잠깐 엎드린 채로 잠이 든 것인지 꿈인지 어떤 모습이 보였습니다. 어떤 여학생이 보이는데 남자로부터 나쁜 일을 당하고 나서 스스로를 때리면서 울고 있는 그 아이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 아이를 안아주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금주야, 너의 잘못이 아니야. 네가 잘못한 게 아니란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품에 안긴 채 정신을 차렸는데 깨어보니 꿈이었습니다. 너무나 생생한 그 꿈을 깬 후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설명되지 않았던 저의 어둠의 가장 깊은 쓴 뿌리가 아버지로 받았던 상처에서 비롯된 자존감 저하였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저의 그 육 년의 기억을 잠시 잊을 수 있도록 기억상실이라는 방법을 사용하셨다는 것을요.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고등학교 친구를 만났는데 전혀 기억을 못하고 있었거든요. 지금도 저는 그때의 기억이 온전히 있질 않습니다. 어느 학교였는지만 기억나지 그때 친구들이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통해서 저의 가장 깊은 상처가 아버지의 기억이었음을 상기시켜 주시면서 저 스스로를 조금 용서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너의 잘못이 아니야. 이것이 저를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첫 음성이십니다. 이사야서 육십삼 장 구 절에 따르면 누구를 대신 파견하거나 천사를 보내지 아니하시고 당신께서 친히 오시어 그들을 구해내셨다. 다만 그들을 사랑하시고 가엾게 여기시어 건져내셨다. 기나긴 세월을 하루같이 그들을 쳐들어 안아주셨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모습으로 친히 제 꿈에 오시어 그렇게 저를 가엾게 여겨주셨고 저의 잘못이 아니었음을 알려주시고 그 상황 가운데서 쳐들어 안아주셨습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 세 번째 자살시도를 하고서도 죽지 않고 살아있게 되었던 며칠 뒤에 교회에 예배를 드리러 갔을 때 들었던 설교에서 하나님은 저에게 또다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었는지 통독을 했었어도 기억도 못하고 있었던 말씀이었는데 바로 에스겔 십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들에 버려진 아기로 이스라엘 백성을 묘사한 에스겔 내용이었지만 저에게는 완벽히 저를 묘사한 말이었습니다. 엄마에게 어릴 때부터 수도 없이 들었던 얘기였거든요. 엄마가 저를 낳고서 또 딸이었던 것을 확인하고 죽으라고 밀가루 포대 종이에 둘둘 말아 밀쳐두고 그대로 정신을 잃고 쓰러졌는데 학교 가는 언니가 그런 엄마를 발견하고 옆집 아줌마를 불러서 응급처치를 하고 나서야 아이가 죽었겠거니 하고 밀가루 포대 종이를 봤더니 그때 제가 울고 그때서야 울음을 터뜨리면서 살게 됐다고. 그때 그렇게 어, 피를 닦이지도 않고 밀가루 포대 종이에 내버려 두어서 네가 피부가 그렇게 까무잡잡하다고 하는 얘기를 엄마가 항상 들었던 저는 그 에스겔에서 말하는 천하게 여러, 여겨져 버려진 아기가 나의 이야기 같았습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이것이 저를 회복시킨 하나님의 두 번째 음성이었습니다. 에스겔 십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보면 내가 난 것을 말하건대 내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내가 내 곁으로 지나갈 때에 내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또 한 번 자살까지 선택한 죄인의 모습인 저에게 조금도 책망하거나 나무라는 음성이 아니라 어떻게든 너는 살아만 있으라고 부탁하시는 것 같아 오히려 더 많이 죄송하고도 감격스러웠습니다. 이렇게 에스겔 말씀을 통해 피투성이가 되더라도 괜찮으니 절대로 죽으려고 하지 말고 너는 살아만 있어 달라 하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당부대로 저는 살아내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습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았고 여전히 돈을 벌어도 신용불량자로서의 빚은 갚아나가야 했지만 그때부터 저는 스스로 우울증을 극복하기 위해 인간적인 노력 또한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첫 번째 노력이 바로 근무가 없는 날 낮에 햇볕이 있을 때 산책을 하러 평택의 통복천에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낮에는 사람들이 보기가 싫어서 나오지도 않고 출퇴근만 하고 가면을 쓰고 살고 있었지만 혼자서 스스로 낮에는 나가지 않던 제가 산책이라는 것을 하기 위해 낮에 처음으로 나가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안 보고 바닥만 보면서 걷던 저는 십 미터도 가지 못해 걸음을 멈추고 그 자리에 앉아서 펑펑 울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한 작은 꽃을 보게 되었고 그 꽃이 주는 말에 울음이 터져버린 것이었습니다. 너무도 작아서 새끼손가락 손톱의 육분의 일밖에 안 되는 꽃이었지만 제 눈은 그 꽃한테 멈추었습니다. 존재 자체도 몰랐던 그 작은 꽃은 나중에 알고 보니 봄까치꽃이라는 꽃이었는데 그 작은 꽃이 너무나 이쁘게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서 흰색, 파랑색, 보라색의 꽃을, 색을 가진 그 꽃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물었습니다. 넌 어쩜 이렇게 이쁘니? 그런데 그 말이 저에게는 이렇게 다시 들렸습니다. 너는 무슨 빛을 내고 있어? 저는 그 질문에 아무런 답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만 생각하고 하루하루 겨우 버티며 살고 있던 제가 너무 한심하고 불쌍하고 슬퍼서 그 자리에 앉아서 다른 사람이 보던 말던 한참을 울, 울다가 들어왔습니다. 그날 저녁부터 저에겐 작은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 소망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소망인 것을 지금은 알고 있습니다. 나도 내 빛을 찾고 싶다. 나도 사는 것처럼 살아보고 싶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었고 온전하게 주일 성수를 하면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 이제 잘 살아내고 싶어요. 피투성이인 채로가 아니라 제대로 살아내서 하나님께서 저를 만드신 그 색깔대로 빛을 내면서 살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그리고 민석이가 스무 살이 되면 저는 해외로 의료 선교하러 나갈 거예요. 그렇게 기도하면서 지낸 지 육 개월 후에 목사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의 꿈을 통해 하나님께서 목사님과 결혼하는 것에 대한 확신을 주셨지만 아직 완전히 저의 죄책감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기도할 때 불쑥불쑥 들어오는 너는 자살을 여러 번 했던 죄인이야 라는 정죄감과 죄책감은 늘 마음 한켠에 있었습니다. 그 한켠의 자, 자책감이 한꺼번에 사라지게 된 일이 사모가 된 지 칠 개월 후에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이천십칠 년 칠월에 돌발성 난청이 오게 되었고 듣지 못하게 된 목사님을 태우고 아주대 병원으로 가고 있었, 운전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보조석에 기대어서 잠이 들어 있었는데 그때 잠든 목사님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이 나를 안 만났으면 어쩔 뻔했을까. 이런 상황에 누가 병원에 데려갔겠어. 내가 이렇게 갑자기 병원을 그만두게 된 이유가 이거였구나. 사모가 되었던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 저는 이, 어, 요양병원의 간호부서장이었는데 내가 하지도 않았던 일로 모함과 오해를 받아서 사표를 내고 바로 다음 날부터 병원을 가지 않게 된 일로 인해서 다소 힘들어하고 있었던 때였고, 그리고 나서 회복이 된 지가 한 달밖에 안 되던 그때가 칠월 달이었거든요. 그렇게 갑자기 그만두지 않았더라면 정식 절차대로라면 간호부서장인 제가 사표를 내서, 내도 어, 사임을 하게 되는 것이 한 십이월쯤 됐었어야 했는데 갑자기 오월 달부터 병원을 가지 않게 되었었습니다. 그렇게, 어, 만약에 그때 그랬다면 이 사람을 누가 병원에 데려가며 나는 또 얼마나 마음이 불편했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저에게 사단이 준 생각이 있었어요. 그럼 너는, 네 인생은 뭐야? 이 질문에 답을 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주신 음성이 있었습니다. 너라서 네가 가장 잘할 수 있어서. 그 음성을 듣자마자 저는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가장 잘할 수 있어서라고요? 그럼 제가 믿어오신 거예요? 저를 믿고 계신 거예요? 그 음성은 저의 오래된 죄책감을 한꺼번에 몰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인정해 주신다는 그 음성에, 믿고 계신다는 그 음성에 저의 오래된 죄책감이 모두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정말 불을 켰을 때 어둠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처럼 정말 하나도 흔적 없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저는 시편 백십육 편의 고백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아멘. 의료 선교사가 되겠다는 서원을 갚아드리지 못했다는 미안함이 있었던 저에게 제가 가진 의료 지식을 통해 교육을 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전하면서 전도하고 있는 것이니 네가 하는 일이 의료 선교야. 너는 약속을 지키고 있는 거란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왜 저 같은 사람을 사모가 되게 하셨냐는 나지막한 질문에도 하나님은 알려주셨습니다. 기억하니? 네가 스물세 살에 죽으려고 했을 때 눈꺼풀도 올라가지 않는 그 상황에서 네가 기도했잖아. 살려주면 나를 위해 살겠다고. 저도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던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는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게 사모가 되고 나서 하나님께 은혜를 갚겠다고 동분서주하면서 바삐 지내던 저에게 한 번 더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제 모습 속에 이제 하나님께 잘 보이기 위해서 너무 힘들게 지내고 있다는 것을요. 에베소서 육 장 육 절에 칠 절 보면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또한 골로새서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 말씀에 근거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사람들을 대하고 종일 바쁘게 지내던 어느 시기에 얼굴도 모르고 지냈던 어떤 선교사님이 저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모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하라고 하시네요. 너무 애쓰지 마라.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애를 쓰며 가면을 쓰고 완벽하게 지내려던 그 모습은 죄책감이 사라지고 나서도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서 너무 최선을 다해 애쓰고 있는 저에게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애쓰지 않아도, 내가 뭔가 잘해서가 아니어도 너는 그 존재만으로 충분히 사랑스럽고 내가 이미 충분히 사랑한단다. 이렇게 하나님은 저에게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유하게 해주셨습니다. 또 한 번에 잊지 못할 하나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은혜 가운데 살면서 더 이상은 너무 내 몸을 힘들게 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 제가 기쁨으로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사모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청각장애를 진단받으시고 교회에서 조금씩 어려운 상황이 되었을 때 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교단에서는 최주문 목사가 아무 잘못이 없, 없지만 그 교회에선 더 이상 목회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 비슷한 규모의 다른 교회로 이동을 하겠느냐 아니면 개척을 하겠느냐 그런 것을 결정해야 할 시기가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저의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하길 원하세요? 목사님께서 나는 개척을 했으면 좋겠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럼 개척을 하세요. 너무 쉽게 대답하는 저를 보면서 이 사람이 아직 사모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몰라서 그러나 싶어서 조심스럽게 목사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보, 개척을 하면 사례비가 없어요. 제가 사모가 된 지 얼마 안 됐어도 그런 건 저도 알아요. 신앙생활 한 지가 삼십 년이 넘는데 개척교회가 어떤지 모르겠냐고 그러면서 그랬어요. 설마 하나님께서 굶기시겠냐고. 저에겐 아무것도 무서운 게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입히시고 채워주실 거라는 걸 백 퍼센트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개척 자금도 받지 못한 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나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의리를 지켜드리고자 개척을 하고서 저는 요양보호사 교육원에서 강의를 하면서 항상 전도를 위해 강의 중에도 복음을 조금씩 흘려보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살아있음을 전하면서 지내던 중 어느 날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꿈속에서 분명하고도 아주 단호한 음성으로 반드시라는 음성에 벌떡 깨서는 바로 아멘이라고 하고서 일어나서 찾아보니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이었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반드시. 저기서는 반드시라는 것이 앞에 한 번 있었는데 꿈에서는 끝에 한 번 더 아주 큰 목소리로 반드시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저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빈손으로 출근했다가도 항상 양손 가득히 무언가를 들고 들어오고 개척하고 나서 오히려 더 풍성한 식탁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원 강의 중에 가르쳤던 학생 중에 감동이 있다고 하면서 우리 교회 두 달치가 넘는 월세를 헌금으로 주신 분도 계셨고 교회에 필요한 것들을 그때그때 때에 맞추어 여기저기서 채워주시는 은혜는 말하기가 바쁠 만큼 많은 간증거리들입니다. 여덟 시간 교육을 해서 받는 강의료가 있다면 그것을 두 시간만 하면 채워지는 기업체 강의를 특강을 연결해 주셨는데 그렇게 연결되었던 기업체 특강을 처음 받았을 때, 전화를 받았을 때 제가 물었습니다. 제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나요? 그런데 저도 모르는 사람에게 추천을 받았다고 하는데 아마 그 사람은 하나님이셨을 겁니다. 저는 이력서를 돌려본 적도 없고 서울에서 수원에서 어떻게 알고 저를 기업, 강의를 해달라고 의뢰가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게 두 시간만 하면 채워지는 그 기업체 강의를 연결해 주셔서 개척하고 해가 갈수록 저는 누가 추천했는지도 모르는 기업체 강의로 특강을 하러 수원으로 서울로 다니고 있습니다.
저를 하나님 사랑의 통로, 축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사용해 주세요라는 기도 제목대로 날마다 채워주시는 은혜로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저의 아픔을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온전히 치유받아 지금은 제 빛을 찾아서 주어진 환경 안에서 허락하시는 시간까지 열심히 강사로서 그리고 요양보호사 교육원 교수로서 사모로서의 하루하루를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제 자리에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성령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지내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주렁주렁 맺고 있으면 그 열매를 받아 먹을 하나님의 양떼로 이 자리가 꽉 차게 될 것을 저는 굳게 믿습니다. 머지않은 시기에 제가 겸임 사모가 아니라 심방을 하러 다니기에도 바쁜 전임 사모로 사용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오늘 간증 설교의 제목은 나는 어떤 자녀입니까? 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이 모든 것이 친히 성령님께서 증언하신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 양자의 영을 받았기 때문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자녀를 키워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아빠가 퇴근해서 들어올 때 가지고 온 간식거리며 그런 선물들만 받아서 돌아서 뛰어가 버리죠. 하지만 조금 더 커서 철이 들면 퇴근해서 들어온 아버지의 얼굴을 보면서 안색을 살펴봅니다. 아버지 안색이 안 좋으시네. 뭔가 피곤하신가? 몸이 안 좋으신가? 우리는 어떤 자녀입니까? 하나님께서 주실 선물, 그런 복에 관심이 있습니까? 아버지와의 관계에 더 관심이 있습니까? 아빠의 손에 집중하시나요? 아니면 아버지 얼굴에 바라볼 줄 아는 자녀입니까? 우리는 하루에 얼마나 아버지 생각을 하면서 힘을 얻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드리는 자녀입니까? 한 번씩 이렇게 기도해 봅니다. 아빠, 오늘은 기분이 어떠셨어요? 누구 때문에 속상하셨어요? 저는요? 저는 오늘 아빠 기쁘게 해드렸어요.
하나님께 저는 참 미더운 딸이면 좋겠습니다. 음, 다른 자식들 때문에 속상해도 내가 너만 보면 참 기분이 좋다. 참 나는 너를 믿고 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가 때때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무엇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 일을 하면 좋을까? 저 일을 하면 좋을까? 이렇게 두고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실 분주하게 시간을 보냅니다만 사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나 좀 쳐다봐 줄래? 나 좀 쳐다봐 줄래? 나는 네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 너와 시간을 갖기를 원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뤄드리기 위해서 분주하게 사는 우리들이지만 그래도 그 바쁨 가운데 시간을 쪼개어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드리고 네가 온전히 회복되고 온전히 치유되기를 먼저 원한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께 우리가 원하는 것을 기도하며 해달라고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지나고 보면 내가 원했던 것은 하나도 제대로 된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그것이 안 들었기 때문에 더 다행이었을 때가 많다는 것을 지나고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 큰 기쁨을 드렸던 아들입니다. 매일 분술, 불순종하면서 원망을 일삼았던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셔서 그들이 더 이상 죄의 늪에서 허우적대는 것을 보지 못하셔서 자신의 가장 귀한 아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는 아버지의 소원을 이루어드렸던 아들입니다. 인간의 몸을 가지셨기에 두렵고 떨리셨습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하셨던 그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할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달라고. 하지만 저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했던 그 장하고 귀한 아들인 예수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자녀입니까? 하나님께 음, 더 이상은 어린아이 모습이 아니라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며 하나님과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더욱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우리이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습 가운데 아직도 치유받지 못한, 내가 알지 못한 어린아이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를 안다고 생각하지만 때로 그렇잖아요. 우리가 우리를 다 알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걸 내 마음을 나도 모르겠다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보다 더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달라고 요구하기보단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그 열심으로 나를 향해서 세우신 그 꿈을, 그 목적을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셨던 그 목적대로 내가 살아낼 수 있기를 그렇게 기도하며 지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때로 기도 부탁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기도해 달라고. 그런데 사실 그 기도보다는 저는 항상 그 누군가 기도를 부탁하시는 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기도를 꼭 붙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을 지금까지 살게 하신 그 목적대로 온전히 온전히 치유를 받아 이제 그 빛으로 세상을 향해서 승리하며 나가면서 내가 뿜어내는 예수님의 향기로 다른 사람들이 어, 내가 네가 믿는 예수님을 믿고 싶다라며 교회로 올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계획을 세우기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세우신 계획이 무엇인지 먼저 물어보고 한 번씩은 하나님께 얼굴을 바라보며 하나님, 저 오늘 아빠 보고 싶어서 왔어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헤아려 드릴 수 있는 그런 자녀가 되면 참 좋겠습니다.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욱, 그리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욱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그래서 예수님 같은 자녀가 되어 하나님 아버지께 큰 기쁨을 드리는 자녀가 되기를, 그래서 다른 자식들 많지만 내가 너만 보면 너무나 미덥다, 내가 너만 보면 너무나 기쁘다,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두 번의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회복시키셨는지 나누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간증이 유튜브를 통해서 나가겠죠. 하나님, 같은 아픔을 가진 많은 사람들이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저는 알지 못하지만 이렇게 이 시기에 간증하게 하신 아버지의 목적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항상 그랬듯 제 생각대로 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신 오늘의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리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목적을 이루어 주시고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 하나하나 어느 자리에 가든지 나도 알지 못했던 작은 상처들조차도 세심히 보시며 치유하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온전히 치유받아 하나님 안에서, 복음 안에서, 그 사랑 안에서 완전히 자유하게 되는 일이 날로 날로 넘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지금은 작지만 한 명 한 명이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기쁨을 드리는 자녀로 한 번 더 나아가서 예수님의 제자로 온전히 설 때에 하나님 한 명이 열 명에 이를 줄 믿습니다. 아버지의 꿈을 이뤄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필요한 일꾼을 보내주시고 목사님의 목회가 더욱더 사역이 커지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청력이 회복되어 재활이 잘 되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루실 그 꿈을 향해 하나님 한마음으로 힘을 합쳐 달려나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족한 제가 하나님 이 곳에 서서 말씀드린 많은 것들 하나님 인간적인 모습은 가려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만 온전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